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오 일 화요일 아침 자기암시 긍정확언 삼백사십오 일째입니다. 생생하게 기도하고 구한 것은 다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셀 그리먼은 낙관주의자는 더 건강하고 성공적인 삶을 산다고 말했습니다. 비관주의자는 문제를 영구적이고 전체에 만연된 것으로 여기면서 자신의 잘못이라고 탓하는 반면, 낙관주의자는 역경을 일시적이고 부분적이며 자신이 제어할 수 없는 외부 요인으로 발생한, 거, 발생한 개인의 잘못과 상관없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 상황을 심리적으로 좀 더 건설적이고 긍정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일이 교육을 통해서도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낙관주의자는 지속적이고 전반적이며 개인적인 일로 좋은 거리를 경험합니다. 나쁜 거리는 일시적이고 부분적이며 개인과 상관없는 일로 경험합니다. 비관주의자는 일시적이고 부분적이며 개인과 상관없는 일로 좋은 거리를 경험합니다. 나쁜 거리는 지속적이고 전반적이며 개인적인 일로 경험합니다. 제 생각입니다. 긍정적인 낙관주의자가 되기 위해 마음 공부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훌륭한 멘토를 찾아 훔치고 창조하고 글서와 그, 독서와 글쓰기 이십 분 명상을 꾸준히 합니다. 나는 날마다 팜시스템 투자법으로 투자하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일 이내에 십억 원 이상의 투자자가 됐습니다. 동네부자 됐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저의 경제적 자유와 의지대로 사는 삶을 응원합니다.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